여러분, 성경의 여러 인물들 가운데 야곱이라는 인물이 나오죠. 어, 여러분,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계십니까? 어떤 사람을 평가할 때 이 사람은 단순히 그냥 좋은 사람, 또는 이 사람은 단순히 나쁜 사람, 이렇게 단순해, 단순화시켜서 평가하기는 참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 야곱도 바로 그런 대표적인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너무너무 갈망한 사람입니다. 이 야곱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말하는 분들은 그래도 이 야곱은 어떤 영적인 가치와 하나님의 축복을 좋은 것으로 볼 줄 아는 좋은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이다. 어찌됐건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의 대표적인 인물로서 이 사람의 자식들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형성되고 그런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몸소 받은 좋은 사람이다. 뭐 이렇게 평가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그는 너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소위 그가 보았고 그의 형은 보지 못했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축복, 아브라함, 이삭으로 이어지는 그 축복을 받기 위해서 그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고 그 결과 그는 혼자가 됐습니다. 모든 가족의 마음을 다 아프게 했을 뿐만 아니라 결국 가족과 떨어져서 혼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있는데 이번 명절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깨어진 그 모든 것들이 주의 은혜로 회복되고 화합되고 하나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실 이 야곱의 인생은 그래서 이미 사실상 파탄난 인생입니다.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인 그 시점부터 결국 그 이후에 그는 단 한 번도 죽을 때까지 부모를 볼 수가 없었어요. 우리가 이 이야기를 남의 이야기라서 그냥 무덤덤하게 그냥 이야기하지만 이 이야기는 무척 가슴 아프고 슬픈 이야기입니다. 결국 그는 가족의 품을 떠나서 무려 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소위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나만 잘 되면 된다 하는 이기적인 욕심으로 가득했던 이 야곱, 그 축복을 갈망하고 사모하였으나 그 방법이 잘못돼서 수단과 <laughs> 방법을 가리지 않다가 결국 그는 혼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베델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야곱이 드디어 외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했죠. 하지만 그곳의 삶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라반이 만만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또 다른 새로운 삶의 희망을 그가 발견했는데 그 집에 두 자매를 발견하는 거예요. 엄밀하게 얘기하면 사촌간이지만, 근데 이 두 자매 중 한 여인에게 마음이 갔습니다. 꽂혔어요. 운명적인 그녀를 만났는데 그녀의 이름이 바로 라헬입니다. 그는 그녀를, 그녀를 아내로 맞이하기 위해서 삼촌의 집에서 칠 년간을 일했습니다. 그 칠 년을 마치 칠 일처럼 일하는 것처럼 일했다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성대한 결혼식이 열렸어요. 혼인잔치가 벌어졌습니다. 라반은 얼굴을 베일로 가린 채 신부를 데려왔고 야곱은 수혈에 취한 채 신부와 첫날 밤을 보냈는데 아침에 눈을 떠보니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신의 옆에 누워 자고 있는 여인이 라헬이 아니라 그녀의 언니였던 레아였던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에 보니까 야곱이 라반에게 막 노발대발 난리가 났죠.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내가 라헬을 위해서 외삼촌을 섬겼는데 외삼촌이 나를 속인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따졌어요. 그랬더니 이 지방에서는 언니를 놔두고 동생을 먼저 시집 보내는 일은 없다. 그러면서 이렇게 제안합니다. 칠 일 후에 내가 다시 라헬을 너에게 줄 테니 자신을 위해 칠 년을 더 일을 해달라. 지독한 삼촌이죠. 결국은 야곱의 어떤 노동력을 탁 착취하고 그 집안에 남자가 없었는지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야곱은 엄청난 분노를 가슴에 품은 채로 칠 일 후에 라헬도 아내로 맞았습니다. 그리고 이 결혼이 이루어진 이후에 라반의 집에서 칠 년을 더 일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한 여자를 위해서 십사 년을 시간을 보냈어요. 자, 이 벌어진 사건 가운데 가장 비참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야곱일까요? 아니면 레아일까요? 아니면 라헬일까요? 로맨틱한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러나 이것이 이 가정의 불행의 시작이 됐습니다. 첫 단추가 잘못 꿰진 겁니다.
비참함과 분노와 그리고 속임수와 온갖 경쟁이 난무하는 가정이 됐습니다. 이 가정이 결코 행복하지도 평화롭지도 못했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은 내 인생의 성공과 성취를 위해 조금 더 나은 삶을 살아보려 애쓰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뭔가 내 인생의 삶에 목표했던 어떤 성취를 이루었으나 그러나 내가 기대하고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내 마음이 행복하지 않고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야곱과 그의 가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현재 나의 삶, 우리의 마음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 인생의 진정한 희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인생에서 가장 원하는 것, 그것을 얻었지만 그러나 그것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을 해결하는 만병통치약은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항상 원하는 것을 얻었습니다. 추구하는 것을 결국 이루어내고야 말았습니다. 팥죽 한 그릇에 형 에서의 그 장자의 명분을 사들이기도 했고, 아버지를 속이며 어머니와 어머니 리브가와 공모해서 형을 형이 받아야 할 축복도 가로챘고, 뭐 그래서 결국 혼자가 돼서 라반의 집에 갔지만 결국 어찌됐건 자신이 사랑하는 여인을 아내로 얻었습니다. 말이 안 되는 얘기지만 그 언니까지 부인으로 덤으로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를 속이든 형의 마음을 아프게 하든 누구를 고통스럽게 하든 갖고 싶은 것은 갖고야 말았던 그 야곱의 삶, 그의 삶에 정말 그가 한 가지 인생의 새로운 희망처럼 발견했던 여인이 바로 라헬이었던 거예요. 얼굴도 예쁘고 몸매도 예뻤겠죠. 그녀에게 홀딱 빠진 야곱은 내가 라헬만 얻으면 나는 행복할 것이고 내 파탄난 인생은 회복될 것이다. 내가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했고 내가 어머니의 사랑도 잃었고 하나님의 사랑도 내가 아직 잘 모르겠는데 바로 그런 상황에 내가 이 잃어버린 나의 인생의 꿈을, 혼자가 된 나의 삶의 고통을 라헬을 통해 새로운 가정을 세우고 다시 행복을 찾아보겠다. 그래서 라헬을 위한 그 십사 년이 결코 힘들지 않았던 겁니다. 라헬을 통해 뭔가 자기의 마음 가운데 어떤 결핍을 채우고자 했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라헬은 정말 야곱의 삶의 모든 상처와 아픔과 슬픔과 상실을 뛰어넘게 하는 그런 인생의 만병통치약이 되었을까요?
우리가 이 지점을 오늘 아침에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 눈을 떠보니 라헬이 아니라 레아였다. 이것도 참 가슴 아픈 일인데, 그런데 칠 일 후에 결국 아침에 일어나 자신 곁에 라헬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든 영문인지 그의 공허한, 공허한 마음은 채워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삶 역시 채워지지 않는 사랑으로 갈급한 두 아내로 인해서 바람잘 날 없는 나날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야곱의 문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인생의 목표와 성취가 아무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영혼의 어떤 구멍난 부분, 영혼의 어떤 빈 구멍을 채우는 그 방식으로, 그 방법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우리가 영적인 것으로 채워져야 할 그 내 마음의 어떤 영적인 갈급함을, 마음의 문제, 영혼의 문제, 심령의 문제를 사람으로, 물질로, 어떤 인생의 성공으로 우리가 메꾸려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야 할 그 놀라운 은혜들로 채워져야 할 내 빈 마음의 어떤 구멍들을 사람으로 메꾸려 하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해서 계속 서운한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계속 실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 은혜를 주셔야 내 마음의 어떤 빈 부분들이 채워지고 공허한 마음들이 해결되고 내 삶에 분명한 인생의 목적들이 생기는데, 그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자꾸 채우려고 해봐야 결국 우리는 계속해서 무리수만 두는 겁니다. 라헬은 좀 달랐을까요? 누가 가장 비참하냐 아까 그런 얘기를 했는데 다 비참하죠. 성경에 보니까 라헬에게는 자녀가 처음에 없었어요. 얼마나 분했는지. 이 라헬은 경쟁심이 굉장히 강한 사람입니다. 라헬은 그야말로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누구랑 똑같죠? 바로 여자 야곱이었어요. 똑같은 사람끼리 만난 거예요. 창세기 삼십 장 일 절에 보니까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이렇게.
화가 난 야곱이 뭐라 그래요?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신하랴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되니까 그 라헬이 한 방법이 뭡니까? 자신의 어, 종이었던 어, 빌하를 야곱에게 보내서 자기 종을 통해서라도 야곱의 자식을 얻으려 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온 아들이 납달, 납달리예요. 그 뜻이 뭐예요? 언니와의 경쟁에서 겨루어 이겼다. 뭐 이기긴 뭘 이겨요? 이긴 건가요? 그리고 결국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셨는지 결국 그 라헬에게도 소생을 자식을 주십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요셉인데 우리가 잘 아는 애굽의 총리 요셉이요. 그 이름이 더하다라는 의미예요. 하나님, 이 아들을 내게 더해 주세요. 그리고 둘째를 낳다가 베냐민을 낳다가 결국 죽고 말죠. 라헬 역시 경쟁심과 열등감에 사로잡혀 살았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진정한 마음의 평안과 안식, 진정한 삶의 소망이 없는 삶을 살다가 죽었어요. 뭐 인생이 뭐 그런 거지 뭐 그럼 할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서 정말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그 어떤 것을 내 삶 속에서 얻으면 나는 행복하고 나는 부족한 것이 없고 나는 나의 인생의 모든 문제들이 단 한순간에 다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오늘은, 오늘을 내가 해결하고 내가 처해가야 할 문제들이 있습니다. 내일은 내가 또 만나고 내가 극복해야 할 내 인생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치, 그렇게 한 달치, 그렇게 육 개월, 그렇게 일 년을 생각하면 마음의 근심과 걱정과 불안이 있는 사람들은 참 참기 어렵고 살기 힘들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과 삶에 어떤 것을 인생의 참 소망으로 삼거나 혹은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믿습니까? 영적인 것은 영적인 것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은혜로, 그리고 그 가운데 내가 살아가야 할 삶에서 얻을 문제 해결, 삶의 성취, 원하는 것을 얻는 것들은 얻는 것대로 다른 것입니다.
무엇이 내 인생과 삶의 진정한 희망일까요? 여기 야곱의 가정에 우리가 다루지 아니한 한 인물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 삼십오 절 말씀에 의하면 레아의 이야기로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레아는 이십구 장 십칠 절에 보니까 그냥 별로 시력이 안 좋았는지 사팔뜨기였는지 어쨌든 볼품이 없는 외모를 가진 사람이었고 평생 예쁜 자기 동생하고 비교되면서 경쟁해야 되는 비극적인 여인입니다. 레아의 결혼은 그 결혼부터 굉장히 수치심 있게 출발할 수밖에 없었죠. 없었죠. 야곱이 원치 않는 결혼이었어요. 그 동생과 계속해서 자녀 출산에 대한 그 경쟁을 해야 했고, 라헬이 그렇게 하니까 그래 한번 나도 한번 해보자 하면서 같이 열심히 그 싸움에 참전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어찌된 영문인지 어쨌든 이 레아에게는 이 자녀 출산에 놀라운 은혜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읽은 대로 그렇죠. 그 이름을 루벤이라고 첫째로 불렀죠. 하나님이 나의 괴로움을 돌보시고 이제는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희망 고문이에요. 둘째 시므온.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시고 이 아들을 주셨다. 셋째 레위. 이제는 남편이 나와 연합할 것이다. 하지만 아기를 낳으면 낳을수록 그녀의 삶은 더욱더 비참합니다. 지옥 같은 인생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나중에 다음 주에 보는 말씀인데 창세기 삼십이 장에 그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나는 그 장면 가운데 뭐 이제 라반의 집을 떠나서 돌아갈 수도 없어요. 그리고 얍복강을 건너면 형이 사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이 꾀돌이 야곱이 자신의 그 사람들과 재산을 두 대 또는 세 대로 나누죠. 어떻게 하죠? 제일 앞에 종들과 그 가속, 가솔들을, 그 다음에 누굴 놓습니까? 레아예요. 레아와 그 자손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과 라헬. 그러니까 그렇게 얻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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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남편의 사랑을 얻는 것이 유일한 그 삶의 소망이었던 이 레아에게 있어서 충족되지 못하는 그 인생을 살고 있는 그 비참한 레아의 인생의 핵심 키워드는 그야말로 수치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선택한 것이 나를 충족시키지 못할 때, 내가 선택한 것이 나를 오히려 고통스럽고 아프게 할 때, 그때 우리는 어떤 삶의 희망으로 나의 삶을 세워가야 할까요?
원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멀쩡하게 있는 것 같지만 부족한 거 투성이에요. 하는 일마다 다 망치는 인생이고 해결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꼬이는 인생이 바로 우리 인생. 뭐 우리는 뭐 사랑받기에 충분한 인생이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자격 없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럼에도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그것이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에 충분한 사람입니다. 나는 애초에 그렇게 타고났고 나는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에요. 다 연약하고 우리는 부족해요. 그럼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은혜인 겁니다. 내 진짜 모습, 나의 속마음을 알면 모두가 다 도망가 버릴 거예요. 서로서로 마찬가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연약한 나를 위로하시는 진정한 위로자이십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돌아보시고 기억해 주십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위로해 주십니다. 오늘 레아에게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참으로 미약하고 연약합니다. 레아 인생에 참으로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레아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루벤이고 시므온이고 레위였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를 주실 때마다 놀라운, 정말 놀라운 것은 이 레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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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과 삶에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비록 힘들고, 내가 비록 고통스럽고, 내가 비록 아프고, 내가 비록 너무나도 인생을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러나 그 가운데 전쟁터에서 피어있는 작은 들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그 은혜를 우리는 깨닫고 발견해야 돼요. 여러분 힘드시죠? 힘들어요. 우리 모두 힘들죠. 그러나 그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까지, 아니 오늘 현재 이 시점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발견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하나님이 나의 괴로움을 아셨구나. 하나님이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알고 계시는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남편으로 연합하게 하시고 결국 그 가운데 내게 계속해서 자식을 주셨던 거구나. 내가 이 고통스럽고 내가 이 원통하고 내가 이 아픈 모든 삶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과거에도 그리고 하나님은 현재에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인생과 삶에 어떤 기대를 가지고 계시는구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레아에게 그런 은혜가 있었어요. 그 은혜를 발견하는 신앙이 중요합니다. 학벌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외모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경제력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누구라도 괜찮아요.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은혜를 베푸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넷째 아들을 낳고 나서 이 레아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유다입니다. 유다를 낳고 나서 여호와를 찬양. 첫째, 둘째, 셋째와는 다른 이제까지의 레아의 모습과는 좀 다른 모습입니다. 그녀의 마음속 깊숙한 곳에 희망을 이제는 남편이 아닙니다. 이제는 자식이 아니라 이제는 자신의 모든 소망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야곱과 달랐어요. 그것이 레아와 달랐어요. 라헬과 달랐어요. 레아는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삶의 소망을 그녀는 발견했을 뿐만 아니라 그녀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고백하고 찬양하는 신앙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제까지의 자신의 상처와 열등감과 수치를 씻고자 하는 그 욕망에 집중하던 그 레아가 이제 아닙니다. 유다를 낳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자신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위로를 그녀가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을 위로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이 아닙니다. 물질이 아닙니다. 환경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의 성취와 성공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그녀에게 하나님은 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레아가 낳은 유다를 통해 그리스도가 나오죠. 그리스도 예수의 족보에 당당히 나오는 여인이 라헬이 아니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함께하심, 내 삶의 역사하심을 깨닫는 은혜가 우리의 삶의 진정한 소망의 시작입니다. 비록 내가 온전하지 못해도, 능력이 부족해도, 수많은 제약 가운데 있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잘 안다. 너의 있는 모습 그대로 내가 너를 사랑한다. 축복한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위로를, 놀라운 하나님의 응원을 힘입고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람이 인생의 동아줄이 아니고 만병통치약이 될 수 없습니다. 내 마음을 치유하시고 채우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소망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더 큰 은혜를 사모하고 기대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